네. 네, 아가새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왼쪽부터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겠습니까? 네.
불편한 점이 없었는지 묻고 싶고, 그리고 영재 씨한테는 어 아까 이렇게 사실 뭐 이렇게 해도 되나까지 생각했다고 했는데 그 가장 생각나는 좀 이렇게까지 해도 됐나 하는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일단 첫 질문부터 대답을 하겠습니다. 그 현지 팬분들이 네, 되게 많이 오셨어요. 그 야외 촬영 같은 거 했을 때.
네.
근데 어, 불편한 점은 어, 그냥 이제 그 다른 분한테 피해 갈까봐 그 걱정 말고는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되게 저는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제가 예능 나가서 갓세븐은 태국에서 어, 뭐 인기가 많다 이런 거 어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다들 실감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방송 통해서 그런 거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제 답은요. 어, 이게 조금의 스포일 수는 있는데요. 제가 어제 기차에서 이제 다 같이 이제 게임을 해가지고 이제 낙오를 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생전 어, 언어도 할 줄 모르는 나라에서 심지어 거기는 엄청 시골이라 이제 영어도 안 되고 완전 이제 아무것도 소통이 안 되는 곳에서 그냥 중간 아무 역이나 저를 내려가지고 제가 버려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제 지갑도 없고 돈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laughs> 이제 내려지니까 와, 내가 지금 이걸 어떻게 그 목적지까지 찾아가야 되나 이제 그런 고민이 많았죠. 이게 내가 어떻게 해결을 <laughs> 해야 되나 하는 상황들이 좀 많았어요. 저에게는 좀. 네. <laughs> 그래서 괜히 불운의 아이콘이라는 말이 붙은 것 같아요.
아, 네. 아, 피디님께도 질문 드리겠습니다. 팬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촬영하시면서 불편한 점 없었나요?
뭐 불편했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팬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니까 사실은 저희는 어, 사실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기본적으로 태국 공항에 가면 기본 삼천 명 이상 <laughs> 우리 팬들이 몰린다 그러는데 어, 뭐 거의 삼천 명이 아니라 오천 명 이상이 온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촬영 가는 모든 지역으로 다 이렇게 차들을 대절하셔가지고 뒤를 계속 따라오시면서 어디를 촬영 가든지 간에 항상 수많은 팬들이 있었어요. 근데 아까 뱀뱀 씨 말씀하셨지만 그 이제 안전 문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많이 걱정이 됐었어요. 저희 촬영할 때 어떻게든 가까이 오고 싶어 하시니까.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희가 좀 약간 페이크 같은 것도 좀 쓰고 저희가 이쪽에서 촬영하는 것처럼 하면서 저쪽 가서 촬영하고 이런 경우도 좀 있었고요. 실제로 지금 멤버들 같은 경우에 촬영 중에도 그렇게 태국의 어떤 시골의 길거리를 걸어서 돌아다녀 본 적은 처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걸어서 돌아다니니까 약간 뭐 이렇게 팬들이 갑자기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좀 깜짝 놀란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걸 한번 경험한 뒤에는 저희가 이제 그런 촬영을 하게 되면 철저하게 안전을 좀 체크를 해가지고 촬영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어, 일단 이 프로그램 통해서 그 이제 제가 컸던 그런, 어, 그 환경이나 제가 왔던 나라의 문화를 그 한국 분들한테 그 알릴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미, 재미도 재미고 근데 그것보다도 배울 점이 많은 방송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네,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이 시작해서 저희 방송 보면서 좋은 기회를 받고 이천십구 년이 좋은 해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티비 레알타이 우선 이제 일월 십육일 첫 방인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무래도 피디님이 저희 네 명의 색깔을 뭔가 이렇게 다 예쁘게 맞게 편집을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어, 한 명 한 명의 매력이 잘 드러나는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어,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GOT7 어, 이천십구 년에도 더 멋지게 활동해서 어, 더 빛나는 어, 갓세븐이 될 테니까 갓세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레알타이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갓세븐의 레알타이 저희 <clears throat> 이제 데뷔 날짜랑 이제 똑같이 이제 맞춰서 이제 첫방 할 건데 어, 진짜 여러분들 이제 보는 사람들한테 좀 어, 행복 줄 수 있는 그런 방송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예. 저희가 어, 재밌게 찍을 만큼 찍, 찍었던 만큼 네, 다들 이제 재밌게 봤으면 네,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